우리 예쁜 지혜 잘 챙겨.
하러 가야 돼요.
이렇게 사다리 쉬고요. 마스크를 써야겠어요. 마스크 쓰는 게 훨씬 저도 제 모습을 보기가 편하고 서로 보기 편하고. 아, 정말 바쁜 우리 엄마. 혹시나 일할 때 엄청 많이 챙겨줬던 이모들이 있나 눈을 크게 뜨고 보고 있는데 요새 마스크를 다 쓰니까 모르겠어요. 아마 그분들도 제가 쌍수를 했기 때문에 잘 못 알아보지 않을까. <laughs> 아마 제가 그때는 엄마 미니미로 불렸기 때문에 엄마랑 저랑 너무 많이 닮아서 막 엄마가 이제 큰 땡땡이면 저는 항상 작은 땡땡이 작은 땡땡이 이렇게 불렀거든요. 엄마 이름을 붙여서. 뭘 그렇게 바쁘십니까?
뭐 떡갈비 재밌게 가져왔다 이가.
아, 정말.
가요.
한번 인사해주세요.
누구세요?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냥 인사만 해주세요.
Hi. 우리 예쁜 지혜 잘 챙겨주세요.
<laughs> 그냥 저 혼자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냥 한번 만들어 보려고 찍는 중이거든요, 제가.
우리 엄마 같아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저희 엄마가 여기 회사에서 인싸여가지고 굉장히 바쁘다고 투덜거리고 있었습니다.
인사요. 맞아요.
안전벨트 해주세요.
엄마가 인사해요?
네.
아닌데요.
인싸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근데 웬 떡갈비?
아, 이모들이 이제 이모 그 아는 사람이 떡갈비 하는데 너무 맛있더래.
응.
사가갖고 이게 직접 우리가 하는 건데 수제인데.
응. 응.
그래갖고 이제 억수로 맛있다 해서 나도 있다 이가.
응.
떡갈비 나도 하나 갖다 줘볼라 했지.
응.
그래갖고 니도 하나 주고.
응.
요즘은 엄마가요 구매 충동 많이 없어졌어요.
네. 확실해요?
응.
없어진 거 확실해요?
네, 카드를 안 쓰거든요.
<laughs>
<laughs> 카드 아빠가 압수했어요. <laughs> 그래서 직불카드만 써요. <laughs>